안녕하세요. 주식훈련소입니다. 자, 오늘은 3월 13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저녁 6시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국내 주식 매매 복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근 시황에 대해서 먼저 좀 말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매매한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실리콘밸리 은행이 이제 파산 위기에 놓여 있죠. 그래서 채권 손실에 대해서 어떤 조치가 나오고 있고요. 오늘 연준에서 긴급회의를 소집해서 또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급한 불은 꺼졌는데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건 다 아시죠? 지금 채권 단기채든 장기채든 30년물도 똑같을 거예요. 미 국채 금리가 급등을 했잖아요. 연준에서 계속 금리를 올리니까 새로 발행하는 채권은 금리가 높게 되죠. 계속 금리가 높은 채권이 계속 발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채권 가격은 떨어집니다. 그쵸? 이전에 1년 전, 2년 전에 발행했던 채권은 금리가 2.5%짜리인데 채권 수익률이죠. 채권 수익률과 채권 금리 약간 다른 게 있지만 그냥 같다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두 달, 세 달 뒤에 0.5% 오른 게 또 나와요. 계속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앞전에 발행했던 채권들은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채권 금리랑 채권 가격은 반비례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 이건 팩트고요. 그래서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경우에 10년물이 가장 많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전한 미국채 10년물에 어떤 이제 자금의 대부분을 투자를 해놨는데 채권 평가액이 지금 손실인 상태죠. 근데 지금 뱅크런이 발생을 하면서 이제 예금을 인출해 가니까 돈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갖고 있는 자산들을 매각을 해서 현금을 만들어서 줘야 되잖아요. 근데 <laughs> 현금을 만들기 위해서 채권을 샀는데 채권 가격 하락으로 이걸 손실을 보면서 예금 인출을 할 수 있게 돈을 지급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파산 리스크가 생기게, 파산 문제가 이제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럼 근본적으로 문제는 뭘까요? 이게 바로 이제 급격한 금리 인상의 그 문제가 지금 나온 거죠. 예. 뭐 인플레를 잡는답시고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니까 뭐 미국채를 뭐 그 은행만 투자한 게 아니라 수많은 기관 투자자 각국 다 미국채 들고 있어요. 그게 다 지금 평가액상 지금 손실이란 말이에요. 대부분이 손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 은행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언젠가는 터질 만한 문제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국장이 반등이 나오고 나스닥 선물이 이제 장중에 아시아장 열렸을 때 뭐 올렸는데, 프리장에서 올리는 거는 구라가 많다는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이게 올린 거를 지금 이미 많이 반납을 했고, 바닥 찍으러 한 번 더 갈 수 있습니다. 미국 본장에서. 그래서 이거는 예측하려고 하면 안 돼요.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핵심은 반등하는 종목이 있으면 팔아가지고 현금 비중을 늘리고, 그러니까 오늘 지금 시간에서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간에서 일부러 샀거든요. 어차피 이게 손절할 각오를 하고 하는 거예요. 미국이 오늘 상승 마감하면은 이제 갭 뜰 테니까 전 그것만 먹으려고 하는 거라서 이제 시간에서는 빠지니까 가격이 유리하니까 지금 산 건데, 요거를 지금 사가지고 이거를 뭐 며칠간, 일주일간, 뭐 한 달간 들고 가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단기로 대응을 해야 되고, 지금 현금 비중을 늘려가지고 뭐 신용 담보 비율도 맞추시고, 뭐 미수 쓰시는 분들은 칼같이 손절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3월은 생존의 시기입니다. 생존의 시기. 제가 봤을 때는 살아남아야 된다. 이러한 뭐 퍼드, 악재 막 들끓어요. 원래 뭐 언론들은 호재가 나오면은 막 그거 보도하기 바쁘고요. 악재 나오면은 악재 보도하기 바쁩니다. 언론들은 그걸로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뭘 하고 싶어 할까? 그거를 캐치하셔가지고 그거 반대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돈 벌어요. 어쨌거나 지금 국장도 어느 정도 뭐 개팔하겠다가 반등하고 미국 선물도 오르니까 지금 다들 뭐 야, 씨, 오늘 이 말을 한다 막 이러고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살아남으면은 이러한 조정기를 겪고 나면은, 물론 지금은 가격 조정은 별로 안 일어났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뭐 나스닥 선물, 뭐 S&P 500, 솔직히 가격 조정은 지금 일어난 게 아니에요. 지금 기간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어쨌거나 가격이든 기간 조정이든 이거 잊고 난 다음에 또 상승장이 와요. 그때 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러한 장 속에서도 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막 근데 내가 지금 막 물려있는 종목이 하도 많고 현금이 얼마 없는데 막 그거 단타 치려고 막 무리하지 마시고 딱 내 계좌 관리하면서 때를 기다리자. 좀 이 얘기를 이제 서두에 꼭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살아나오면 반드시 기회는 온다. 네, 그래서 이 얘기 하고 싶고요. 뭐 추가적으로 이제 뭐 연준의 스탠스 이런 거를 좀 제 추측을 하자면, 근데 얘들도 이걸 알고 있었어요 원래. 그래서 어떤 자산시장의 조정을 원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흔들면서 야 빨리 손절해라 뭐 이런 건지 <laughs> 모르겠는데, 그래서 얘들이 조치는 할 겁니다. 왜냐면은 뭐 지금 미국도 부채가 심하고 실리콘밸리 은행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대부분의 금융권, 기관 투자자 아까 얘기했죠. 뭐 전 세계가 미국채에 물려 있어요. 채권이라는 상품에 다 물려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너무 빨리 올렸기 때문에. 그래서 채권 평가액 손실을 각국 모두가 다 떠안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이 여기서 전 25bp는 그래도 올릴 거는 같아요. 근데 여기서 50bp 올리고 뭐 25bp 뭐 두 번 더 올리고 이런 거는 지금 거의 어려운 상황이다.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간이든 가격 조정이든 있을 거고, 지금 여기서 이 자리에서 만약에 급격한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의심을 해야 됩니다. 아, 이거 개미들 태워가지고 큰 하락 만들겠구나. 그런 거 아시죠? 예. 급격히 올라가면은 개미들은 환호하게 되어 있어요. 예, 그때 최대한 많이 팔아야 됩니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미장이 눌리면서 라이브 때도 말했는데 이 지지저항 구간을 꾹꾹 누르면서 오르면 저는 좋게 보고요. 근데 이거를 뭐 밤에 뭐 급등을 시킨다, 오늘 뭐 막 3%씩 띄운다? 그러면은 저는 내일 갭 뜨는 종목들이 있겠죠. 그럼 저는 대부분 아마 팔 것 같아요. 기회 줄 때 좀 팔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매매한 종목들 좀 살펴보고 빠르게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손익은요, 10만원 좀 넘게 챙겼습니다. 그래서 3월은 이거 복구해서 좀 플러스 정도 찍히게 만들고 수익 종목 반등할 때마다 비중 줄여나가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먼저 마인즈랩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 물량을 다 털진 않았어요. 다 털진 않았고, 오늘 스윙 하던 거 한 500주가량 들고 있었는데 본전 조금 위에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 오늘 수익이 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보시면 여기서 이제 690주네요. 여기 산 것까지 합쳐가지고 그래서 뭐 한 1500 정도, 거의 2천만원 가까이 매도를 한 건가? 하여튼 그래서 다행히 비중을 줄여놔서 다행이고 아직 다 팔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눌리면은 좀 살 거고, 이제 이평선들 올라오고 있잖아요. 아직 정배열이 깨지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평들 지지하는 거 보고서 좀 밑에서 추가 매수하는 그림 보고 있습니다. 셀바스 AI는 오늘 좀 단타를 쳐봤는데 오늘 실질적인 대장은 뭐 AI에서는 브리지텍이었죠. 그래서 너무 높아가지고 타이밍 놓쳤다. 그래서 딴 거 하자 해가지고 셀바스 AI 뭐 양매수 들어온 것도 있었고, 좀 외국인이 좀 올려서 팔아야 얘들이 수익이 날 텐데 하면서 짧게 짧게 좀 접근을 해봤는데, 호가라던가 지수라던가 이게 불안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빠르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5,000원 벌고 나왔네요. 별로 의미는 없는 매매였고, 그래서 지금 뭐 AI 3대장 보면서 브리지텍 강했고 오늘 마인즈랩도 올랐고, 또 AI가 슬슬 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시간에서는 SPG 이런 애들 로봇주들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뉴로메카라던가 이런 애들도 좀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유일로보틱스, 뭐 에브리봇 이런 것도 있고요. 제가 좀 현금 비중이 많아지면은 단타를 좀 생각을 하고, 당분간은 스윙 종목들 물 좀 타고 반등할 때 좀 팔아주고 이런 작업들을 최대한 집중해서 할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위메이드도 좀 반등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반등했네, 좀만 팔자. 그래서 조금 손절해줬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오늘 한 7% 손절했어요. 지금 이게 한 마이너스 한 6점 몇 프로, 7% 정도 되는데, 좀 손절해줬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10만원 정도 손절했는데 이제 마인즈랩으로 벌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게 플러스가 그래도 찍힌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종목들도 들고 있는 거 꽤 있고, 시간에 빠지는 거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내일 최소 갭을 먹으려고 샀다 그랬죠. 그래서 갭 많이 뜨면은 빠르게 팔 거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미장이 그래도 양봉은 뜰 거예요. 예, 양봉은 뜰 건데 아까 말했듯이 급격한 상승은 안 된다. 그럼 의심을 해야 된다. 좀 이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래서 오늘 밤부터 미국 서머타임 시작되죠. 그래서 1시간 장 일찍 여니까 장 초반 한 2시간 정도는 우리가 자기 전까지 충분히 구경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래대금 쏠리는 한 장 열리고 한 2시간 정도 관찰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 두세 시간은 보다가 비트코인도 좀 보고 그러다가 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선물 포지션을 좀 잡아놓긴 했어요. 얼마 되진 않는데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 좀 롱을 잡아놨고, 비트코인 평단은 20.26K인데 소액이라서 그냥 치킨값 정도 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너무 좀 유리한 자리라서 롱을 잡았고, 비트코인은 주말 동안의 움직임이 딱 봐도 USDC 퍼드 있었고 테더도 pegging 깨졌는데, 이것도 밑에서 차트를 보니까 밑에서 다 받아 먹었어요. 또 여기서 물량을 다 받아 먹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요즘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이 이제 주식시장을 좀 선행하는 느낌이 있으니까 얘 움직임을 좀 관찰하시면서 주식시장의 힌트를 얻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선물도 미장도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 정상적인 상승이에요. 그래서 이게 주말 동안에 이틀 걸렸단 말이에요. 바닥 다지는 기간이. 그쵸? 이틀이 걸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미장이 낮 동안에 올렸는데 지금 1점 몇 프로가 다 내렸잖아요. 그쵸? 바닥 다지는 과정이 지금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위아래 좀 움직이는 가운데 오늘 양봉이 여기 위에서만 마감해줘도 상당히 좋은 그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